네, 안녕하세요. 홍IT인간 정재홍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갤럭시 Z 폴드 2입니다. 촬영날 기준으로 정확하게 일주일 동안 사용하게 된 건데, 사용하면서 정말 유용하다고 생각했던 기능들이나 정말 좋았던 것들 혹은 아쉬웠던 것들을 좀 정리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시죠. 일단 제가 갤럭시 폴드 1을 1년 동안 썼잖아요. 이 제품을 1년 동안 써왔는데 보상 판매로 제가 100만 원을 받고 곧 반납을 해야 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전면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알림창을 사용하거나 메신저를 볼 때 유용했으나 확실히 전면 디스플레이가 폴드2에서 커지면서 활용성이 정말 남달라지더라고요. 지하철 같은데 볼 때 항상 저는 이걸 열어서 이렇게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얘는 전면 화면을 굉장히 많이 활용하게 됐어요. 화면 비율이 좀 길어서 그렇지 일반 스마트폰처럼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뉴스를 보거나 아니면 메신저를 할 때도 전혀 문제가 안 됐죠. 전화를 할 때도 갤럭시 폴드 1 때는 이렇게 해서 전화 앱을 킨 다음에 눌렀는데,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닫아가지고 다시 전화를 걸었죠. 하지만 Z 폴드 2에서는 화면을 여는 횟수가 정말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전화도 그냥 바로 여기서 키패드를 입력해서 하면 됩니다. 타자를 칠 때 그냥 QWERTY 키보드가 사실 아직까지도 조금 좁다는 느낌이 들긴 들거든요. 좀 오타도 많이 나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활용성이 정말 커졌다. 그리고 이제 전면 디스플레이에서도 멀티 윈도우를 사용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스탠딩 커버와 함께 이렇게 하면 멋진 멀티 윈도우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실 사용하면서 이 점은 정말 좋았습니다. 자, 그 다음은 펼치는 감이 좀 달라졌다는 점이 있어요. 갤럭시 폴드 1 같은 경우에는 한 손으로 사실 열 수가 있었죠. 어거지로 이렇게. 멋있지 않아요? <laughs> 하지만 폴드2 같은 경우에는 안 하고 싶네요. <laughs> 이게 무조건 두 손으로 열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프리스탑 힌지로 돼 있어서 이 닫혀있는 힘과 열 때 가해야 하는 힘이 더 강해야 하거든요. 좀 고정력이 세다는 말이겠죠. 근데 한 가지 조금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완전 생폰으로 사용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좀 열기가 약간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열다가 이렇게 제품을 떨어뜨릴 뻔한 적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다가 한번 손톱으로 한번 이 내부 화면을 찍었어요. 눌림 자국이 생겼거든요. 신기한 게 며칠 지나고 나니까 없어졌더라고요. <laughs> 겉면은 필름으로 돼 있다 보니까 아마 그 필름이 찍힌 것 같은데 다시 복원이 되긴 하더라고요. 어쨌든 조금 여는 데는 폴드 1에 비해서는 조금 더 어려워졌지만 그만큼 힌지의 고정력이 세졌다는 거에 대한 반증이기 때문에 그런 다른 특성을 좀 가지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 번째는 제가 이제 갤럭시 폴드 2에서 가장 집중해서 봤던 건데요. 폴드 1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펼쳤을 때 완전히 펼쳐져 있지가 않죠. 물론 이제 이렇게 펴놓고 꽤 오랜 시간 지나면 좀 더 펼쳐지는 감이 있지만 만족스럽지 않은 부분이었어요.
근데 갤럭시 Z 폴드 2는 이렇게 확 확 펼치고 고정시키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이렇게 V자처럼 이렇게 굽혀진다거나 이런 현상은 일주일 동안 쓰면서는 없었습니다. 폴드 1이 완전히 안 펼쳐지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주름이 그만큼 선명해진다는 거였거든요. 지금도 보시면 주름이 많이 느껴지죠. 이렇게 뒤로 당기거나 하면 주름이 좀 덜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 상태로 고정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좀 사용하면서 굉장히 거슬리는 부분이었어요. 근데 폴드2는 완전히 펼쳐지기 때문에 주름이 느껴지는 정도나 어떤 가시성이 폴드 1에 비해서는 좀 덜한 것 같아요. 물론 사용하면서 좀 더 선명해지는 게 있긴 해요. 이게 아무래도 폴드의 곡률이 계속 왔다 갔다 하니 주름이 좀 더 깊어지는 건 있는데 화면이 쫙 펼쳐진다는 점에서 폴드 1에 비해서는 확실하게 개선됐다는 게 눈에 띕니다. 사람이 간사한 게 갤럭시 폴드 1을 제가 처음에 딱 썼을 때 이런 혁신적인 폰을 내가 쓰게 될 줄이야, 정말 돈이 하나도 안 아까워 막 이랬었는데 지금 이제 이렇게 옆에 놓고 보니까 이 친구를 못 쓰겠어요. <laughs> 많이 오징어가 됐습니다. <laughs> 사람 마음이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네 번째로 갤럭시 Z 폴드 2에는 레이아웃을 태블릿처럼 쓸 수 있는 모드가 완전히 이제 적용이 돼 있는데, 사실 이 기능은 갤럭시 폴드에서도 비슷하게 쓸 수 있는 환경을 구현할 수가 있었어요. 설정에 들어가서 디스플레이, 화면 크기 작게를 하면 네이버 앱이 마치 태블릿처럼 이렇게 구분돼서 나오게 되죠. 유튜브도 이런 식으로 태블릿처럼 여러 가지의 동영상이 작게 나오게 되죠. 하지만 이렇게 가로 모드로 돌렸을 때 쟁세 목록을 약간 작게 움직일 수 있는데 완전 태블릿처럼 구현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방법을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아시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 그런데 갤럭시 Z 폴드 2는 설정에서 디스플레이에 들어가서 화면 레이아웃 및 크기에서 스마트폰처럼 쓸 수 있는 환경과 태블릿처럼 쓸 수 있는 환경을 구분할 수가 있었죠. 저는 이제 태블릿 화면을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더 많은 콘텐츠를 화면 안에 담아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점은 제가 처음 개봉기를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폴드 1의 태블릿 모드와 좀 다른 게 있다면 이런 문자 같은 거를 완전히 태블릿처럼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갤럭시 폴드 1은 화면을 작게 해도 문자는 이런 식으로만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 점은 되게 마음에 듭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사용하다가도 싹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태블릿이 딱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비슷한 화면을 구현하게 되는 거죠. 정말 이젠 태블릿을 폰처럼 접는다, 약간 이런 말의 의미가 더 와닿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점은 사실 모든 앱에서 지원되는 건 아닌데 기본 앱들과 그리고 이제 일부 협업을 진행했던 마이크로소프트의 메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에만 활용이 된다고 하니까 그 점은 좀 더 확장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그런 점에서 멀티 윈도우를 좀 더 잘 활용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체 화면을 보면서 화면을 굽히면 가로 모드를 쓸 수가 있잖아요. 근데 대신에 이렇게 하면 제한되는 게 뭐냐면 작아진 화면을 확장하는 거는 아직까지는 기능이 약간 지원을 하지 않았죠.
하지만 이 점을 멀티 윈도우 활용해서 하고 확장을 시키면 내가 원하는 비율에 맞춰서 동영상을 시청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점은 굉장히 크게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멀티 윈도우를 쓰면서. 자, 그 다음은 카메라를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사실 카메라 스펙 자체에서는 폴드2가 드라마틱한 성장은 없었어요. 초광각 카메라의 경우 화소가 1600만에서 1200만으로 떨어지긴 했지만 메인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 센서 크기가 2.55분의 1에서 1.76분의 1로 좀 커졌죠. 카메라에 어떤 변화가 생겼을까 여러 가지 살펴봤는데 일단 기능적인 면에서는 분할 화면을 통해서 아니면 전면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활용할 수 있는 점이 몇 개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커버하면서 미리 보기라든지 전면 화면에서 셀피를 찍을 때 후면 카메라를 이렇게 활용한다든지. 근데 이렇게 하면은 단체샷을 찍을 때 정말 좋더라고요. 초광각 카메라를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술자리 같은 데 모여서 이렇게 슉 찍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가장 좀 더 좋았던 건 이렇게 큰 뷰파인더를 활용하면서 나의 어떤 앨범 사진첩을 볼 수 있다는 거였죠. 저 같은 경우에는 제품샷을 이 스마트폰을 많이 찍는데 찍고 잘 나왔는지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Z 플립에도 들어가 있던 기능이 했죠. 그래서 일단 화질 자체를 비교를 또 해봤는데 폴드 1과 폴드2 아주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laughs> 거의 똑같은 카메라라고 생각하면 돼요. 초광각 카메라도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똑같아요. 근데 한 가지 조금 이거는 좀 더 써봐야 확실하게 알 수 있긴 하겠지만 딱 이 사진으로만 비교해봤을 때는 폴드2의 초광각 카메라를 쓰면 보정을 적용할 수가 있잖아요. 광각 카메라 같은 경우에 화면이 휘어지는 현상이 보이니까. 근데 폴드2 같은 경우에는 폴드1에 비해서 아직까지 조금 보정이 좀 덜 됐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런 점은 아마 계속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하면서 조금 최적화가 되겠죠. 그 다음엔 야간 사진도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사실 그렇게 눈에 띄는 차이점은 없는데 UI 자체에서 바뀐 게 있다면 원래 갤럭시 폴드에서는 야간 모드를 쓸 때 이걸 누르면 그냥 가만히 기다리다가 이 아이가 찍고 자기가 이렇게 저장하는 부분에서만 약간 얼마만큼 시간이 걸리는지 표시를 해주잖아요. 그래서 찍을 때는 내가 도대체 몇 초를 기다려야 하는지 잘 몰랐죠. 이거는 아이폰 11 처음에 나왔을 때 나이트 모드에서 몇 초를 기다릴 수 있게 표시를 해주면서 그 점은 정말 아이폰이 부러웠었는데 폴드2에서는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나이트 모드를 켜놓고 사진을 찍으면 이제 시간을 보여주면서 노랗게 서서히 서서히 차오릅니다. 이 점은 정말 좋더라고요. 프로 동영상에서 노트 20처럼 카메라 수음 전면으로 할지 후면으로 할지 방향을 결정할 수 있는 이런 것도 탑재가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카메라의 기본 스펙은 비슷하지만 여러 가지 기능적인 면에서 차이를 주고 있다. 물론 이제 폴드 1도 나중에 카메라 애플리케이션을 업데이트 해주면서 저런 기능을 넣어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긴 하는데 아직까지는 이런 정도 차이가 난다. 이런 정도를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야간에서 초광각 모드를 지원하는 것도 모두 두 제품 다 해당이 되고요. 빛이 번지는 것까지 똑같이 나왔죠. 빛 번짐이 물론 이제 환경에 따라서 다르게 나오겠지만은 폴드2가 그나마 좀 적다는 게 위안이 되는데, 크게 봤을 때는 정말 아름다운 사진처럼 보이지만 확대를 해보면 많이 깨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는 갤럭시 폴드 1을 쓰면서도 카메라 부분에서는 부족하다는 생각은 안 했어요. 갤럭시 S20 울트라나 노트 20 울트라처럼 카메라 스펙에 많은 걸 담은 제품이 아니었고 그걸 기대하는 제품도 아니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카메라만 들어가도 만족스럽다는 느낌인데, 큰 화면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다. 이 점이 갤럭시 Z 폴드2의 카메라에서 가장 기대할 수 있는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배터리입니다. 사실 폴드2에서 제가 가장 우려했던 부분이 배터리 타임이었어요. 왜냐하면 전면 디스플레이가 커지고 내부 디스플레이도 커졌죠. 그리고 여기에 최대 120Hz 화면 주사율까지 들어가게 되면서 당연히 배터리 타임이 폴드 1에 비해서 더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이었죠. 배터리 용량 같은 경우에는 폴드 1이 4235mAh였고 갤럭시 폴드2가 4500mAh였는데 용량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는다는 점에서 조금 많이 우려를 했습니다. 그때 처음에 테스트폰을 사용할 때 많이 빨리 닳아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직접 구매한 양산품을 사용하다 보니 일단 실제 일주일 동안 사용하면서 큰 차이는 못 느꼈고, 삼성전자에서 공식적으로 밝히고 있기로도 폴드2가 LTE 환경에서 웹서핑을 할 때 11시간, 비디오가 18시간이었어요. 근데 폴드1 같은 경우에는 웹서핑이 12시간, 그리고 비디오가 19시간이었거든요. 실제로 제가 어젯밤에 그래서 배터리 테스트를 간단하게 진행해 봤어요. 모든 설정을 똑같이 맞춰 놓은 다음에 둘 다 유심칩을 제거한 상태에서 4K 동영상을 약 1시간 동안 틀어봤거든요. 그 결과 갤럭시 폴드 1이 배터리가 90%, 갤럭시 폴드2가 89%가 남아 있었어요. 물론 이제 여러 가지 환경에 쓰다 보면 더 차이가 나겠지만 일단 영상 시청면에서는 큰 의미를 둘 만한 차이가 나지는 않는다. 그 다음은 이제 용량인데요. 사실 갤럭시 Z 폴드 2가 256GB 현재로선 단일 모델로 나오면서 그 점을 굉장히 아쉬워하는 소비자들이 많았고 저도 그 가운데 한 명입니다.
전작인 폴드 1이 512GB였죠. 그래서 제가 갤럭시 폴드2를 딱 받고 폴드 1에 있던 용량을 모두 이제 갤럭시 폴드2로 옮겼는데, 일단은 그리고 나서 보니까 폴드 1 사용량이 총 512GB에서 136GB를 제가 쓰고 있잖아요. 지금 1년 동안 쓴 폰임에도 불구하고 4분의 1가량밖에 쓰지 않았기 때문에 심적으로 여유가 좀 생깁니다. 아, 용량 많이 있지, 정리할 필요 없겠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상태로 고스란히 폴드2에 옮겨놨더니 거의 반절이 그냥 없어지는 거잖아요. 용량이 100GB밖에 여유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바로 사진첩에 들어가서 정리를 시작하게 되더라고요. 폴드 1 때는 전혀 정리를 이제 신경 쓰지 않았는데 폴드2는 용량 정리를 조금 신경을 쓰게 됐다는 점이 좀 달라진 점 같아요. 그런 점은 조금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 다음은 스피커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갤럭시 폴드 스피커를 듣고, 그 다음에 갤럭시 Z 폴드2, 그 다음에 갤럭시 탭 S5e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Z 폴드2 같은 경우에는 삼성에서 갤럭시 중에 가장 좋은 스피커를 탑재했다고 했죠. 그래서 음량도 굉장히 빵빵하고 갤럭시 폴드보다 훨씬 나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쿼드 스피커를 장착한 탭 S5 이만큼 좋을까 해서 비교를 해봤는데 쿼드 스피커를 탑재한 태블릿에는 미치지를 못하더라고요. 특히 중저음 베이스나 이런 것들은 음량 자체가 확실히 태블릿은 따라가기가 좀 힘든 모습입니다. 자, 오늘 홍IT인간 시간은 갤럭시 Z 폴드2, 제가 이제 보상 판매를 통해서 바꾼 갤럭시 Z 폴드2를 한번 일주일 동안 사용하면서 느낀 점들을 좀 정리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폴드 1 때 제가 처음 받았을 때는 드디어 이제 혁신이 스마트폰이 바뀌는구나 막 이런 감흥이 되게 컸어요. 이것저것 여러 가지 해보면서 1년 동안 썼는데 확실히 이제 좀 익숙해져서 그런지 미숙했던 점들이 개선이 많이 되면서 좀 완성작으로 다가왔다는 느낌이 큽니다. 와, 이거는 정말 신기하다 이런 거는 이제 많이 없어진 게 사실이죠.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고 물량 초기에만 8만 대가량 팔았다고 하는 것 같은데, 사실 폴드 1은 처음에 3,000대 정도 팔았거든요, 한 달에. 이걸 쓰는 사람들은 굉장한 핵 인싸였는데 지금은 쉽게 볼 수 있는 제품이 돼서 조금 아쉽기도 하지만 어쨌든 이런 폼 팩터의 혁신이 대중화되고 있다는 점에서는 좀 반길만한 점인 것 같아요. 자, 오늘 홍IT인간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